예, 안녕하세요. 디지털 인쇄 협동조합 이사장 도상성이라고 합니다. 이번에 소개시킬 저희 상품은 Coopy라는 제품이고요. 협동조합에서 운영하는 제품이며 현재 모바일에서 사진을 출력을 하려면 잭을 꼽아서 컴퓨터로 다운로드한 다음에 그 중에 내가 출력할 상품을 선별해서 출력기를 보내게 됩니다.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출력하다 보니 개인이 보여주고 싶지 않은 데이터들이 다른 컴퓨터로 넘어가고 그 데이터에서 선별이 되다 보니 개인 노출이 많이 일어납니다. 이러한 점이 디지털 모바일을 통해서 내가 선택을 해서 출력을 무선으로 바로 날리는 이 시스템이 Coopy라는 제품입니다. 이 Coopy는 원격으로도 가능하며 인터넷 IP 코드를 타고 가기 때문에 전 세계 어디서나 가맹점이 있다면 누구라도 이 Coopy를 이용해서 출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.